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빛의 세력과 라이라의 연합의 메시지를 전달해 보겠습니다. 이 정보는 지구 태양계에 도킹된 자비로운 빛의 세력으로부터 decoding된 에테르 전송을 통해 전달되었으며 지구 내부 동맹 구성원들과 협력하여 공유된 것입니다. 1. 지구의 변화와 새로운 에너지. 지구는 지금 오래되고 쓸모없는 3차원 매트릭스 시스템이 해체되고 새로운 고진동 시스템으로 대체되는 놀라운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눈앞에서 태어나고 있으며 모든 지구 존재는 이 강력한 변화를 받아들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낮은 차원과 높은 차원이 충돌하는 과정에서 혼란이 있을 수 있지만 점차 안정되고 긍정적인 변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빛의 세력은 자유의지에 따라 인류를 돕고 있으며 최근 강력한 새로운 에너지 프로토콜이 배치되었습니다. 2. 아라 작전과 신성한 여성 에너지. 이 새로운 아라 작전은 신성한 여성적 에너지에 기반을 두어 인류가 현재의 도전과 변화를 더 잘 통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사자문 포털이 열리며 시작된 이 프로토콜은 지구의 고진동 에너지를 지원하며 5차원 문명의 탄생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이 에너지는 중앙태양에서 방출된 빛의 광선을 통해 우리의 DNA를 강화하는 에테르 코딩으로 전달됩니다. 결과적으로 모든 지구 존재의 마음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점진적으로 일어날 것입니다. 3. 새로운 지구로의 여정. 지구는 5차원 새로운 존재 방식으로의 이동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인류는 자신을 다시 발견하고 내면의 잠재력과 신성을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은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진정한 자신과 연결될 때입니다. 여러분은 엄청난 빛의 존재이며 처음부터 함께 해왔던 가족입니다. 빛의 세력은 여러분을 대신해 이를 대신할 수는 없지만 필요할 때 도움을 주었습니다. 인류는 우주적 계획 속에서 새로운 황금 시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4. 자신과 타인을 사랑하라. 빛의 존재로서 여러분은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이를 통해 다른 이들에게 사랑을 나눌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사랑을 베풀지 않고는 남에게 줄 수 없습니다. 자신의 열정을 따르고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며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세요. 빛의 세력과 라이라의 연합은 지구가 변화의 정점에 도달하고 있으며 곧 새로운 빛의 시대가 도래할 것임을 확신합니다. 새로운 하늘과 새로운 땅이 여러분 앞에 펼쳐질 것이며 여러분의 노력은 지구와 인류를 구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